안녕하세요, 황형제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스타모빌 시티밴 캠핑카입니다. 차량 연식은 이천십팔 년 칠월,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 디젤 차량입니다. 전기 옵션은 인산철 배터리 삼백사십 암페어, 태양광 삼백삼십 와트, 인버터 삼 케이, 주행 한전 충전기, 그리고 청수 백오십 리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후방에는 상시 후방 카메라와 야외 활동 후 편하게 실내 이동이 가능한 샤워실, 개방감 있는 커다란 창문이 있습니다. 차량 측면에는 도메틱사의 삼 점 오 미터 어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입구로 들어서면 침대로 변환이 가능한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목재로 마감된 실내 인테리어로 아늑한 분위기가 납니다. 거실에는 넉넉한 공간의 상부장과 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앞에 커다란 창문이 있어서 개방감이 느껴지는 거실입니다. 위아래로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환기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야외로 입구가 연결돼서 번거롭지 않게 바로 실내로 들어올 수 있는 샤워실입니다. 거실과 운전석의 입구가 연결되어 편하게 이동이 가능한 워크스루 형태입니다. 이상으로 시티밴 캠핑카의 소개를 마칩니다. 차량 가격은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카페나 전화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